나 숨을 못 쉬었어. 죽었어요, 소연이.
앉아서 죽었다.
죽었어요.
123에서는 딴
야.
이런 부분이 111마디부터 언니 파라다라데라다라다리다라다리 이런 부분이 더 그냥 아무렇지 않게 갔으면 좋겠거든?
짜다라다라다라. 응, 응, 맞아. 응.
뭔가 요동치지 않고 우리가 힘들지 않다는 거를 그냥 따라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이렇게
그러니까 이 뒤에를 가기 위한
그냥 진짜 대충 치는 것처럼 느껴졌으면 좋겠는 그런.
근데 나는 느낌이 여기랑
응.
여기랑 달랐으면 좋겠는 거야.
어. 응.
따다단단. 하나, 둘, 셋.
언니 도돌이 안 해요?
어, 여기 도돌이가 있어요?
응.
어머머머.
딴따가단단단 딴단 딴단.
아우, 정신 하나도 없네.
그러니까 왜 울어요? 왜 울어? 왜 울어?
보고 싶어서. 여기 안에 사운드 바가 있어요. 여기에.
소리가 어떻게 나냐면요, 여러분. 줄을 그으면 이 줄이 진동이 브릿지를 타고 앞판으로 가요. 이 앞판으로 가서 앞판에 여기 sound bar가 있어요. 이 sound bar가 뒷판으로 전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판까지 울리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sound bar 위치에 따라서 소리의 음량과 약간 소리의 음질 정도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리가 너무 답답해서 이거 sound bar 위치를 조정했어요.
네. 네.
그것을 바로 adjust라고 하고요.
네.
그 adjust를 받았는데 소리를 또 엄청 크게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아주 폭발적인 상태예요.
아, 그럼 첼로 폭발하나요?
라 좀.
나 지금
<laughs>
와.
Sorry, sorry, I'm sorry.
라를 라를 정성스럽게 눌러줄게.
딴딴따가다다다단 딴딴따가단단.
이 드디어. 자, 합주기가 됩시다.
아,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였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라라리
자, 끝까지 볼게.
리 따라라 따라라 리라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네. 따 아라다가 다가 다가 다
그렇지. 다시 한번 시작.
시작.
따 아라다라 다가 다가 다라.
둘, 셋.
둘.
계속, 계속. 다시.
아닌데?
어?
시,
다 다.
둘, 시.
하나, 둘, 셋.
둘.
다 아라다가 다가 다가 다라 다라 디라 다라.
아, 오케이.
그렇지.
라스트 한 번 더. 라스트. 자.
시작.
뜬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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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오케이.
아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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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둘, 셋.
아유.
아, 좋다, 여기.
찰떡이었다. 한입맛 코너.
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혹시 저기, 여러분 저한테 이거 버리신 거 아니죠? <laughs> 버리신 거 같은데.
버리다뇨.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요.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복스럽네. 스타트.
아니, 아니요. 이게 뭔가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는 느낌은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부드러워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할까? 여기는 어때?
좋아, 좋아.
지저분하게 들려?
아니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거 들어봐.
이거는
이건 좀 이것도 나. 지지. 이것도 지지.
아, 다시.
응?
시작.
바이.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마셔봐. 야, 이거 한 번만 마셔봐, 진짜.
이거는
맥스생맥.
아, 제가 정확한 맛을 위해. 근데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거운 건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이렇게 양파랑 고기랑 합쳐서.
진짜 맛있네요.
너는 유튜브 하면 언제가 제일 되게 뿌듯해?
내가 요 근래 진짜 뿌듯한 일이 있었어. 뭐? 한 분 계셔. 나의 정말 이렇게 말하면 되게 웃긴데 코딱지 왕팬.
키다리 아저씨. 정말 돈이 많고 일로서도 성공하고 다 성공하는데 내 주위에 따뜻한 사람 한 명 없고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너무 불행할 것 같아. 맞아. 그 자체가.
두그루 뚝딱.
이거 뭔가 노래 같다. 뚜구루뚝딱. 뚜구루뚝딱.
월드. 오, 토마토마다. 나 폴라포.
나 임재율 쌤도 도전해볼래.
이제 다 각자 집으로 가서 씻고 잠들고 하십시다. 오늘 플로의 연습 영상은
밤 12시에 이렇게 끝납니다.
다.